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영광 찬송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왔습니다. 성령님 보혈의 피를 뿌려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군포제일교회에서 12칠 큰 기도회를 앞두고 준비 기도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6.25 전쟁 이후 초근 목피로 살아왔던 대한민국을 전 세계 10대 강국으로 우뚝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의 이 번영과 평화의 토대가 되었던 이 소중한 자유민주 체제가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북한은 나라를 두동강이를 내놓고 무력 통일을 주도하고 있지만은 간첩들을 내려보내고 내부 분열과 분쟁 그리고 선전선동으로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국가 세력들이 출동하고 있는 이때에 국민들이 3.1 정신으로 깨어 일어나게 하옵소서. 조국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10월 27일 주일 오후 2시 광화문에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 교회 200만의 성도들이 모여 찬양과 큰 기도 성회를 갖기를 원합니다. 좋은 일기를 주시옵시고 성도들이 오가는 교통편의 안전을 지켜주시며 다같이 합심으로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떨어지게 도와주시고 차별금지법, 동성애를 인정하는 건보혜택 악법이 사라지게 해주시고 헌법 질서가 바로 세워지고 법과 정의가 바로 세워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들고 서시는 권태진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섬기는 교회 위에 한량없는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